1381번. 우와, 홍송입니다. 홍송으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여기 보면 잘 모르시겠지만 이거를 문대지만 해서 시뻘갑니다. 아주 시뻘게. 홍송이 갖고 있는 특징이 이런 부분에서 딱 나와요. 지금 제 키 정도에서 시뻘게 변해가는데 싹 문대기만 하면 홍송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완성목입니다. 뭐 그냥 대충 유임을 하는 게 아니고 밑에서 보시면은 가지 하나하나에 잔가지까지 다 끝나 있는, 인위적으로 꺾은 게 아니고 가위곡을 먹여가면서 다 완성한 겁니다. 한두 해 걸린 나무가 아니죠. 이건 작품이죠. 한두 해 걸린 작품이 아니고 세월에서 50점이니까 너무 좋습니다. 완성목이 주는 여기 위에서 저쪽 위쪽에서 이게 좀 나무가 조금 이거 상식되어 있어 갖고 그러는데 위쪽에서 보이는 전경 어떠세요? 아, 멋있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철사 유인으로, 철사를 건 게 아니고 철사 유인으로 가지의 각도만 바꿔가면서 잔가지를 싹 받아낸 거예요. 한번 가보시자고요. 다 끝나 있는, 아, 홍송 싹 시뻘겁니다. 문대면은 시뻘겁니다. 홍송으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 한 2m, 여기 2m 정도부터 이제 싹 변해갔습니다. 와, 이거 그죠? 철사를 건 건 아니고 철사 유인으로 여기 철사 보이죠? 그 각도를 다 바꿔가시면서 다 완성목을 해놨습니다. 여기다가 위에서 저쪽 위에서 2층에서 바라봤을 때의 사진. 아이고, 너무 좋죠. 이런 식으로 연출을 잘 해놓으셨어요. 조경을 잘 해놓으셨고, 여기는 나무가 많아요. 여기는 그냥 그 집무실이신데요. 나무가 많으세요. 나중에 제가 차차 해드리겠지만은 나무가 엄청 많으세요. 제가 아마 나중에 한번 저쪽에 농장에서 가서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와우, 그죠? 완성목입니다. 쉽게 나오는 나무가 아니고요. 다 완성, 진짜 막 십수년, 20년, 뭐, 그죠? 그 정도 걸려갖고 다 나온 겁니다. 자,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좋죠. 네? 이런 식으로 연출을 다 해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첫수도 받습니다. 요번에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세요. 그럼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하게 되면 경비는 발생합니다. 물품 번호 1381번입니다. 모양목 몰라야 되나, 문인 같지는 않고, 그죠? 모양목인데 그냥 소나무 완성목 정원수 특수목은 아니고 완성목입니다. 완성목 자체에 단단단출 다 돼 있고, 그죠? 아우, 이 부분에서 직관이 아니고 살짝 흔들릴 모습에서 그죠? 규격 써드릴게요. 그죠? 규격은 키가 5m 50, 근경이 사진 50점 나옵니다. 작지 않아요. 50점 제가 뭐라고요? 한 아름이라 했어요. 한 아름. 아이고, W가 5m.
Music start. 네. 제가 되도록이면 나무를 많이 보여드리려 그래요. 예전에 어떤 분이 나무를 좀 많이 보여달라 해서 중간에 제가 이제 뮤직 타임을 딱 걸어갖고 나무를 되도록 많이 보여드리려 하는데, 그리고 나서 부연 설명이 이거는 그렇게 뭐 부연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미 다 끝나 있는 상태고, 뭐가 그죠? 이 간격 보십시오. 제가 이 15m, 20, 15m, 20m 가까이 떨어져 갑니다. 그러면서 이 완성목이 주는, 예, 포스가 나오죠. 안정감과 균형감과, 그죠? 5m 50, 5m 50에 5m니까, 그죠? 50점에 비율도 좋고 가지의 선도 좋고 다 끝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완성목이 주는 안정감들은 아마 완성목을 다뤄보신 분들께서만 아는, 그렇죠, 편안함이죠. 이런 거 다 완성목, 직관목, 이런 직관목 30, 40점짜리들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누가 많이 몇백 개를 주문을 하신 분이 있는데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끝났기 때문에 제가 뭐 크게 뭐라고 안 해도 돼요. 하늘, 하늘. 여기 2층에서 여기 2층에서 바라본 전경을 다시 한번 사진. 아이고, 멋지죠? 이 맛이야, 이 맛. 그죠? 아, 이 나무뿐만 아니고 이 옆에 오른쪽 사이드에 있는 나무들 또한, 그죠? 조경 연출을 다 해 놓으신 거지만, 이제 여기 워낙에 나무들이 <laughs> 많으셔갖고 다시 오래 봤으니까는 다른 나무로 체인지 하려는 차라에 제가 왔습니다. 하니까는 여기 어디 부산, 우리 동네 옆에 부산입니다. 부산이라고 까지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방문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고, 제가 지방 출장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 출장의 경우는 어쩔 수 없고요. 근데 주소 드릴 테니까는 방문하셔서 직접 부산권에 계신 분들은 직접 오셔갖고 확인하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는 개인 공간입니다. 개인 공간이므로 단순 방문은 좀 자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제가 부연 설명을 하겠지만은 목대가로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 너무 좋다니까. 완성목이 주는 이게 이 포스가 있어요. 한번 와보시죠. 이 기운이 좋습니다. 자, 안녕.